네, 지금 나무 주위에 이거 거름
그럼
주려고, 이거 깻묵 거름이라 했죠? 유박?
유박
유박을 주려고 이렇게 파고
비료 성분은 잔뿌리에서 하기 때문에 잔뿌리 있는데 이렇게 파가지고 뿌려주고 이제 그걸 갖다가 흙을 갖다가 이렇게 덮어주면, 그러면 이제 나중에 비가 오든지 그럼 녹아가지고 이제 밑으로 들어간다고.
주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뿌려주고,
살짝 덮으면 되겠다, 그죠?
이렇게 뿌려주고, <clears throat> 유박을 이래 해줍니다. 양분을 흡수하는 거는 큰 뿌리가 아니고 잔뿌리니까, 잔뿌리가 한 요 정도 이제 있다고 보고
네. 잔뿌리니까, 나무 둘레에,
하는 거죠.
네, 이제 덮어주면 되겠네요.
예. 그래가 해주고 뭐 살짝 덮어주면 이제 만약에 습기가 있으면 이제 이게 양분이 밑으로 이제 전달이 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겨울에 나무도 튼튼해지고 하라고 유박이라는 비료를 주었습니다.
봄철에 뭐 그걸 주는 게 아니고, 봄철에는 안 그래도 잘 자라는데 줄 필요 없고, 힘이 없는 이제 사람도 보약은 이제 힘없고 할 때 그때 먹잖아요.
겨울에, 가을,
그것처럼 나무도 이제 이 가을에 이제
그래서 겨울 잘 나라고 이제,
겨울 잘 나고 튼튼해지라고.
네, 알겠습니다. 유박을 나무에 주었습니다. 소리정원 소식이었습니다.